오늘 사무엘하 십삼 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 어떤 내용들을 보았습니까? 우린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장면, 아, 다윗이 밧세바로 인해서 범했던 아, 그 음행과 또 그의 남편을 죽임으로 그러한 살인을 저질렀던 그러한 죄에 대해서 다윗은 감추기를 원했고 그것을 어, 감추었다고 생각했고 완벽히 그 죄를 숨겼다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 오히려 그 죄가 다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죄를 드러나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그의 죄가 드러나서 하나님 앞에 그 문제가 해결되고 그 죄의 문제로 인해 그가 다시 회복하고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다윗의 죄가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가 그렇게 드러나게 되었을 때에 그는 즉시 회개하였고 하나님은 그의 진실한 회개를 받아주셨습니다. 그를 용서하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았고 그가 회복되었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지만 그러나 그가 지었던 그 죄의 열매는 남아 있었습니다. 그 죄의 결과 그 열매가 결국에는 그의 가정과 그의 나라 안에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의 말씀을 또 함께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결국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십삼 장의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앞서 경고하셨던 그 내용처럼 다윗이 지었던 그 죄의 결과, 그 열매가 어떻게 그의 집안 가운데, 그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다윗이 저질렀던 그 음행과 살인의 그 죄가 동일한 형태, 동일한 모양으로 그의 아들들을 통해서 반복되고 그 죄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것이 자녀들 간에 벌어지는 그 일들로 인해서 음행과 또 복수와 그로 인한 살인까지 그 죄의 연쇄적인 파급 효과가 얼마나 크게 그의 삶에 찾아오기 시작했는가, 작용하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죄가 단순한 사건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무엇을 행한 그 행동으로 인한 하나의 사건으로 끝나고 어, 지나가고 사라지고 없어진 것이 아니라 죄의 열매를 통해 오히려 드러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열매를 맺습니다. 죄는 그냥 한번 짓고 끝나고 사라지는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그 죄에 대한 대가, 그 결과, 그 열매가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열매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하나의 아주 무서운 도구가 되어서 다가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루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깨닫고 또 배워야 할 것입니다. 먼저 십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그 후에. 여기서 말하는 그 후에라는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성경에서 이 그 후라는 이 접속어, 접속사, 이 접속사가 사용될 때는 주로 어, 먼저는 시간의 어떤 전후 관계, 시간상의 흐름 속에서 어, 전후 관계를 설명하고 연결하기 위해서 그 후라는 이 접속사가 사용되거나, 아니면 시간적으로는 상관이 없지만 아주 상이한 두 가지의 사건, 두 가지의 내용, 비슷한 유사한 그런 내용들을 연결시켜 주기 위해서 이런 접속사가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의 경우는 전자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십이 장에서 있었던 다윗의 회개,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고 또 그에게 경고하셨던 그 말씀이 주어지고 난 그 후에 이어진 사건이었다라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십삼 장의 사건은 십이 장에서 있었던 일들에 대한 그 죄의 열매고 결과다라는 것을 말해 주는 것이죠. 어떤 열매였습니까? 다윗에게 암논이라는 아들이 있는데 이 암논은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에게서 얻은 그의 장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아들이니까 또 얼마나 다윗이 특별히 생각하고 또 생각했겠습니까? 그리고 다말이라는 여인이 있는데 이 여인은 배다른 이복 누이 동생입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다른 다윗의 자녀이죠. 그러니까 암논과는 엄마가 다른 그런 형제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암논이 다말을 힘으로 강간하고는 그를 내팽개쳐 버리는 그러한 사건이 오늘 본문 속에서 등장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암논이 그를 사랑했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여기서 사용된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주목해 보시면 히브리어 아하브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헌신적인 사랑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가 아닙니다. 오히려 여기서 표현된 이 사랑이라는 단어는 감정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애착, 한마디로 이기적인 사랑을 표현할 때 사용되는 단어가 함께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암논이 병든 척 그렇게 위장하고 다말을 유인했다가 그녀를 범하여 강제로 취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그의 이기적인 사건, 사랑이 자기 욕망을 채우려는 왜곡된 사랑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죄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여인을 범하고 난 이후에 이제는 그녀를 사랑했던 것보다 그를 미워하는 미움이 더 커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을 보십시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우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주변을 둘러볼 때 여전히 이렇게 하나님의 기준에 전혀 맞지 않는 이기적인 사랑을 하면서 그저 자기의 욕망을 채우고 그러한 일들에만 또 치우쳐져 살아가는 경우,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얼마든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감정과 나의 욕망을 그저 채우기 위해 거기에만 급급하는 아, 그러한 모습 속에서 오히려 이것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둔갑되어서 드러나고 표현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이러한 잘못된 왜곡된 사랑들이 죄로, 그러한 감정들이 죄로 이어지지 않도록 절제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없다면 우리의 가정이나 또 우리가 살아가는 그 어떤 삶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진정한 사랑을 이루어갈 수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 가장 큰 피해자는 누구이겠습니까? 다말입니다. 다말은 그 일로 정말 큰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를, 그녀를 범하려고 할 때 다말이 말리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죄를 범하지 말고 차라리 아버지 다윗에게 정식으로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요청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듣지, 암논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의 말씀처럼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힘으로 억지로 자기의 이기적인 사랑과 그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다 드러내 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이 사건에 대한 더 충격적인 것은 바로 이 소식을 전해 들었던 다윗의 반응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면 다윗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그가 이 일을 듣고 이 소식을 듣고서 화가 났다, 분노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언급하고 있을 뿐 그가 이 사건에 대해서 직접 나서서 그 책임, 책임을 지고 뭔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행동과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격렬히 그가 분노했지만 다윗은 그 어떤 행동도 하지 않았고 나서서 그 죄의 문제를 잘라내기 위해서 그 형제들, 자녀들 간에 있었던 그 사건에 대해서 뭔가 매듭을 지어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다윗은 분노했음에도 불구하고 행동으로 옮겨 그 문제를 수습하지 않았을까요? 어쩌면 다윗이 이렇게 침묵한 것은 자신이 밧세바를 범했던 그 사건과 너무나 닮아 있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오히려 그들을 징계할 어떤 도덕적 권위를 잃어버렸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가 그때라도 나서서 그 문제를 매듭지어주고 끊어주었다면 더 그 죄가 큰 죄로 이어지거나 연결되는 것을 분명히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결국 죄가 방치되고 그 죄는 다말의 오라비였던 어, 오빠였던 이 압살롬의 그 마음의 복수심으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끝내 암논을 죽이기로 결심하고 그는 실제로 그것을 행동으로 또 옮겨서 사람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실제 자녀들을 양육하면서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어, 우리의 연약함들 좀 닮지 말았으면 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자녀들이 참 많이 닮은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부모로서 참 마음이 아, 아프고 또 괴로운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연민의 마음으로 안타깝다고 어떤 자녀들의 그런 연약한 모습들을 보며 그저 방관하고 방치하기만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놔두면 죄가 끊어지고 없어지고 사라지고 그렇게 알아서 정리되는 문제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 문제를 끊어내지 않고 그것들을 해결하려고 애를 쓰지 않으면 그 죄는 더 큰 죄로 연결되고 자라날 수밖에 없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하나님께 우리의 그 약함과 죄의 그 악함을 인정하고 믿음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움직이는 그러한 행동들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요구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방치하면 끊어낼 수 없는 오늘 말씀처럼 죄의 악순환을 조장하게 될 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의 오라비였던 이 압살롬을 보십시오. 그는 다말의 이 일들로 인해 아무 말도 잘잘못을 이야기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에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가 아무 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았던 것입니까? 아니요. 묵묵히 그 분노의 감정을 이 년 동안 그 마음에 가다두고 그 마음 속에서 그 죄를 키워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욕망이, 그 죄에 대한 들끓음이 더 자라나도록 그것을 잘 그 마음속에서 키워내서 결국 복수를 준비하며 칼을 갈아왔습니다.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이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보십시오. 이 년 동안 얼마나 그 죄를 끊어내지 못하고 그 안에서 이것을 키워내고 이 복수심을 이렇게 잘 준비하고 있습니까? 지금 압살롬이 이제 양털을 깎는 날, 이렇게 목동, 이렇게 주로 이제 목축업을 하는 그런 사회에서는 양털을 한 번씩 이제 깎는 그 날이 굉장히 큰 잔치처럼 축제처럼 그렇게 날들을 벌이고 준비하곤 했는데, 그 날에 암논을 어, 죽이기로 작정하고 또 실제로 옮겼습니다. 여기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에 보면 종들에게 자세히 보다가 라고 표현한 이 말은 단순히 사람을 기다리라는 뜻의 표현이 아니라 이 말은 철저히 계획 속에서 기회를 엿보고 있다라는 뜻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의 마음을 그 마음 속에서 잘 키워가지고 어떻게 이 죄를 실행할 것인가를 지켜보고 노려보였다는 계획 범죄를 준비한 것이죠. 그래서 결국 그의 뜻대로 그 죄를 키워서 그 죄를 행동으로 옮겨서 복수를 했습니다. 죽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수를 해서 그렇게 사람을 죽여서 이 문제가 해결되고 끝나고 더 이상 그 죄가 이어지지 않도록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문제가 잘 해결되었습니까? 아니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암논은 죽었고 압살롬은 도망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가정에는 더욱 깊은 상처만을 남기고 그 고통으로 인해 모두가 신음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억울함과 이런 원통함과 그러한 것들이 내 안에 찾아올 때에 이것을 내가 복수의 칼날로 갈면서 내 손으로 무엇을 하겠다라고 하면 결국 이것은 또 다른 죄로 연결될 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문제를 처리하려고 애를 쓸 때에 비로소 참된 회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내 손으로 하면 온통 내 삶은 그 복수를 위해 모든 것들을 허비해야 하고 감정을 다 쏟아부어야 되고 내 삶은 오히려 엉망이 될 뿐만 아니라 결국 그 죄가 나를 패망의 길로 이끌어가고 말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 속에서 다윗의 집에 찾아온 위기는 죄의 열매, 죄의 결과였습니다. 아버지 다윗의 죄가 자녀들에게 이어졌고 또 이어진 그 죄에 대해서 방치되었습니다. 정욕의 죄가 잠시 쾌락에 그 만족을 주는 듯 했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그것이 파멸로 인도했을 뿐입니다. 그렇게 이들을 방치한 죄는 사라지지 않았고 더 큰 복수라는 죄로 이어졌습니다. 심지어 살인을 통해 죽음으로까지 연결되었고 모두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만 남겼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과정을 살펴보면서 이 과정 속에서 이것을 정말 해결할 수 있는 한 가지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면 그것은 이 죄의 문제를 즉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다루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다윗의 다윗이 자기의 죄를 닮은 모습이 자녀들에게 나타났을 때에 그때 이미 어, 그 죄를 잘라냈어야 했다는 겁니다. 죄의 문제를 다루는 방식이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을 따라서 적극적으로 거기에 대처하고 나갈 때에 비로소 가정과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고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 말씀 속에서 기억하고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보셔야 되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이 구절의 말씀은 오늘 우리의 가정이나 또는 공동체 안에서 죄가 어떻게 미움과 분열을 초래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압살롬은 죄의 문제를 미움과 증오와 복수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합니다. 그와 같이 이 죄의 문제를 끌어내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마음속에 가다듬고 가두어서 그 죄를 키워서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그러한 미움과 증오와 복수가 아닌 우리는 용서와 회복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그 앞에 그 죄의 문제를 내어놓고 그 억울함을 토로하고 오히려 용서와 회복의 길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어리석은 선택과 결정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그와 같은 바른 선택과 하나님 앞에서 죄의 문제를 다루는 그러한 애씀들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아름답고 복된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